아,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안녕하세요. 유쾌한 생각의 희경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짠! 뒤에 있는 배경지입니다. 유쾌한 생각 배경지는 종이 배경지, 캔버스 배경지, 천 배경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캔버스 배경지입니다. 캔버스 배경지는 종이 배경지에 비해 구김이 덜하고 빛 반사가 적어서 원하는 색을 쨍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맞춤 제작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미지대로 출력을 하실 수 있어요. 너무 좋죠? <laughs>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점은 이번 연도까지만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해요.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이 있다면은 이번 연도를 꼭 놓치지 마세요. 원래 백팔십 센티미터 캔버스가 팔만 팔천 원인데 육만 팔천 원으로, 그리고 백오십 센티미터 캔버스가 원래는 육만 팔천 원인데 사만 팔천 원으로 이번 올해까지만 진행한다고 하니까 사실 분들은 꼭 빨리 주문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여기 아래 메일 주소로 후기 영상을 보내주시면은 다음 구매 시 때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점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. 유쾌한 생각 배경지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